오늘은 에스에이치투와 야구 영상에서 콜라방 김도우 씨와 같이 일 대일 대 라이벌을 해보겠습니다. 자, 김도우 씨.
네?
자, 다시 한번 콜라보를 하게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전, 전 김도우 씨가 아닙니다.
에?
전 김도우 씨가 아닙니다. 저 카피바라 씨입니다.
카피바라 대한민국 씨.
네.
또다시 합방을 하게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정말 행복하고 정말 아, 당신 이름까지 아, 아,
저기 에스에이치투 씨. 빨리 오시오.
안 오시면 나는 영구 퇴장시키야.
일 대일 대리요.
오호, 빨리 오지 않나.
오, 잠깐만.
아우!
어.
역시 지금이니!
자, 빅 아레나.
알자면 대양.
그 다음 판에 그거 갑시다. 어? 사격장, 오케이.
사격장.
사격장 괜찮죠?
저 사격장 안 해봤.
사연 잘 되고 있나요?
네, 잘 되고 있어요.
네, 좀 치산자 쓸게요.
제가 훨씬 치살걸요. 진짜 치사해요.
어, 잠깐, 저거 뭐지? 어, 어,
스나를 쓰시네요. 진짜 너무너무 치사하다.
어, 야. 오, 잠깐만, 잠깐. 내 치사한 거 써줄게요. 오, 잠깐, 치사한 거 실패. 오, 패배. 와.
만피로 이겼습니다. 김도우 씨. 아, 김도우 씨 아니죠. 카피바라 대한민국 씨죠. 오, 오, 안 돼. 아, 블랙홀. 아! 에스에이치투는 가만히 있었는데 이겼어요.
하나씩만, 하나씩.
어, 나 활로 막.
그래서 뭐요? 그 잘했다 칭찬이라도 해줘요? 왜요?
잠깐, 오호, 오호, 오호.
어허, 어허.
야, 야, 이번 나 죽이지 말고 안 서우드 죽이다. 제발. 아니, 저기요.
네, 왜요?
최대 조인자님.
네.
최대 조인자님. 야, 어퍼는 한 번만 말할게요.
봤어요. 봤어요. 네.
개발자가
네.
야, 게임 망치라고 만든 게임. 그냥 망치라고 만든 무기예요.
왜요?
너무 사기예요.
아니, 에스에이치투씨를 봤습니다. 오, 깜짝아.
그래서 저 이거 워퍼 꿀팁 알려줄까요?
뭐요?
이거 워퍼 있잖아요. 블랙홀 한 다음에 flare gun 두발 발사 하면은 불데미지 들어가서 아주 좋아요.
알아요. 누가 모른대요?
아, 몰라. 아, 전 모를 줄 알았죠. 단장 사용하세요. 그것 거면서 왜 지금 이상한 거 들고 있으세요?
엑소건이 더 사기니까요.
어, 근데 에스공 사기긴 해요.
네, 만피예요.
오.
지금 계속 누군가 번지 점프를 하고 있는지?
에스에이치 투 씨 과연 피가 얼마일까?
아, 에스에스지, 에, 에, 에? 에, 어? 아, 아까 시우가 말한 사람 아이디는 어, 제가 모르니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은
나이스요?
몇 세대지?
니가 점수 더 높잖아.
몇 세대야?
네. 그럼 님이 최고
자, 죄송합니다만 저 이거 못 쓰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모르겠네요. 그냥 저 요즘 많이 쓰는 거 갈게요. 요즘은 사라진 조합이
여기는 저만 쓰나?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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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어, 시우. 채널 주인자님!
어?
헤드샷 하나 따주고.
나 내 걸렸어.
어, 렉이야.
나
아이씨. 주머스나 사용 못함. 카피바라씨.
자, 각자 일 대 일 대 일인데.
어, 잠깐만요. 어, 어, 잠깐만요. 이거 뭡니까?
저 프랑스 갑니다.
어허.
제가 가장 잘 쓰는 조합이죠.
어, 잠깐만요. 어허. 가염병 어쩔 건데? 어우, 야, 얘 죽여! 야, 얘 죽여!
어디 있는데?
저기 있다.
알피지도 날아올라 하면서 지금 했는데 내가 결국 데미지 넣어주면 날아올라 했어.
어, 하늘.
너 못 봤지?
또 날아올라 하고 있어.
그래서 어디 있는 거야? 저기 있다.
아, 시, 아, 채널 주인자님.
네.
양해 하나 해도 될까요?
뭐요? 응, 아니.
야구응원 같으면 되나요?
자, 이겼습니다.
야구응원 같아도 되나요? 아, 야구응원 같아도 되냐고요?
에?
야구응원가요?
영어, 야구 응원가 불러도 되냐고요?
아, 틀어도 되냐고요?
음, 네, 되긴 해요. 근데 너무 시끄럽지만 않으면 돼요. 자, 에스에이치 결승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렇구나.
아, 이게 제자리기도 하죠.
아, 아, 이제, 이제 제가 좀 하나 팬이긴 한데 좀 이상한 것 같을게요.
얘만 한화 팬인데 설마 뭐 엘지 팬 노래나.
괜찮죠?
어, 깜짝이야.
<laughs> 들리세요?
형, 도우형 같으자. 도우형 같아야 되는 거지.
아,
이게 바로 헤드샷.
어때요? 정말. 저기요, 들리나요?
어? 구백오십팔이야, 난 딜량이.
저기요, 근데 들, 들리셨어요? 이거 응원가?
네. 아, 아.
어때요?
자, 김도씨 발견했어요.
어, 어, 발견했다고? 어디, 어디? 안녕!
그러면 영원한.
어, 어, 알피지 사용이 이런 눈만 바탕난 놈.
<laughs>
야! 세상에 친하게 어프트가 알피지 쓴 놈이 어딨어?
여기 있어!
<laughs> 내가 보스도 또 응원가 틀어줄게. 알겠니?
아니요, 아, 못 알리겠는.
안 되겠어. 또 틀어야겠어.
그렇지.
뭔 짓이지? 우와, 한화문천빈. 응? 나도 얼었네?
시우야, 너 한화 팬이지?
에, 전 야구 안 보는.
야, 일단은 여기서 한화 팬인 사람 손.
나,
자, 에스에이치 투요.
서, 시우야, 너 아- 야구 안 봐서 누구, 너 어디 팬이야?
난 그냥 나는 한화지, 근데.
어, 그럼 보스 해줄게. 너 날, 넌 날 중계도 엘지 응원가 틀어지 이번 시즌에 우승한.
<laughs> 이러면 내가 이긴다.
너 보스다.
아니, 나 다 해놨는데, 아.
크크크. <laughs> 맨 마지막 알피지 맞췄다. 여러분 너무 쉬운데요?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딱.
네, 너무 쉬워요.
바꿔도 되죠?
바꾸든 말든, 바꾸든 말든 상관없어.
누구를
여기,
님 가면 키코를 써요? 키코 어차피 못 쓰면서.
뭐지?
여기 있어요.
<laughs> 헤드샷? 알피지는 헤드샷이지.
나의 스코가 없어졌다.
아, 그, 아, 그 똑똑한 게 너였어?
아, 정말 듣기 싫은 말 당장 끌게요. 음, 시우야, 보스는 더 해줄까?
네? 뭐요?
안 맞아?
근데 제가 틀은 응원가 다 들려요?
아주 잘 들리던. 하나무 선민.
<laughs>
잠깐만, 나 알피지 다섯 발 남았는데?
살려줘! 나 혼자 뭐하냐, 이씨.
내가 버티고 있었는데 여기 왜 형이 살려줬지?
자, 카피바라 씨가 지금 꼴등이기 때문에.
저는 기본미끼로 갈게요.
저기 좀 카피바라 씨 한 번만, 카피바라 씨 한 번만 배려해 주시면 안 돼요? 제가 꼴등입니다, 지금.
자, 에스에이치 투를 봤는데요.
어, 지금 제가 모든 애들 다 봤는데요. 오호, 오호. 지금 누가 저한테 지금 뭘 뿌렸어요.
아,
이런 싹.
제가 당신한테 수류탄을 뿌렸어요.
<laughs> 어.
아깝다. 아주 완벽한 암살 시도였는데.
여기, 여기 살인마 있어요. 경찰서한테 신고할 거야, 내가 너 언젠간.
아주 완벽한 작전이었는데. 아주 완벽한 암살 시도였는데.
저기요?
이제 너 보여줬군요.
이런 망할. 어, 여기야, 여기 살인마 있어요. 어, 살려주세요! 어! 세상에 이런 일이.
자, 수류탄 또 장전됐습니다.
이것은 술탄이요.
이거는 수류탄이요.
지금 가봤어?
저요? 만피인데요.
망했네?
<laughs>
<laughs>
저 만피인데? 님 어딨어요? 자, 아무데나 한번 수류탄 쏴볼까? 아무나 맞아라. 뭐야? 내가 왜 전... 안 되겠네 이거. 다시 든다. 내 최강 세트요. 과연 뭘까요?
엘피지.
알피지겠냐? 됐냐?
예고?
정답입니다.
매끈매끈하다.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너도 아까 그렇게 죽었.
오, 오, 싸가지 없는.
아, 도구야.
세상에 이런 치사한 조합을 쓰다니.
한 번만 진짜. 어, 도구야.
아, 진짜 내가 저, 아!
다시, 다시, 다시.
자, 한 판 더 합시다. 너무 쉽습니다. 도우씨? 김도우씨, 왜 나가요? 왜 나가요?
나온 거잖아요.
아.
에?
저 그냥 본섭이에요.
에, 도우씨 일 대 일 대일로 다시 와요.
노 시간에 제가 계속 카피바라시라고 분명 말을 했는데.
카피바라 대한민국씨.
네.
아, 카피바라 대한민국씨. 이번엔 님이 이기길 바랍니다. 이번엔 빅 아레나. 빗방은 진짜 에바야.
아이, 평평한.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가자. 나 내. 형 다 나오자. 나, 나갔다 들어와.
아, 싫어. 우린 이거 할 거야.
아니, 나갔다 들어와야 돼.
너 안 죽여.
아니, 나갔다 들어와야 된다니까.
너만 나가다 들어와.
아니. 아니,
아, 채널 주인자님.
네.
제가
네.
은근 체인소맨 좀 팬이기 때문에 전기톱 사용했습니다.
아, 비데로데, 비데로.
어, 지금, 지금 무한행인가?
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와봐, 와봐, 와봐. 다 덤벼.
빨리, 빨리
어!
빨리 끝내줘. 도구야, 빨리 끝내줘.
뿅뿅, 아, 나, 아, 뿅뿅.
지금 전기톱을 모욕한 놈은 저 처형이다! 체인소맨을 무시한 놈은 처형이다!
끝내줘. 그냥 빨리 끝내줘.
알겠어.
야야, 이거 에바지! 야, 이거 에바지!
빨리 끝내줘.
김도훈 씨 이제 빨리 끝내고 갑시다.
시우씨.
내가 끝나면 이겨.
네?
아, 죄송한데, 본명을 말해서 정말 죄송한데.
네. 근데 저 어차피 제 이름 알아요.
아, 아, 저기 채널 주인자님.
아, 미안해. 채널 주인장이라 안 해도 돼요. 시우라고 해도 돼요.
<laughs> 지금 너무 슬퍼요.
왜요? 님 어딘데요?
저 오늘 야구하다가 삼진을 다섯 번 당했어요. 정말 화가 나요.
저 체인소맨은 모욕했어요. 사용밖에 없나요? 나 이거 치요?
저 이 판만 하고 저 나가야 돼요.
어. 끝내고 있어요.
아니, 빨리.
시우씨, 저 이제, 이제 휴대폰 시간 안 남아가지고 저 이 판만 하고 나가겠습니다.
네?
휴대폰 시간 별로 안 남아가지고 한 두 판만, 이 판 하고 한 판 더 하고 전 나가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아, 니마, 뭔 이런 치사한 조합을 쓰고 계세요. 어, 진짜 겁나 치사해. 안서우씨,
저기요, 에스에스
채널 주인장, 채널 주인장 동생님!
내 카드 여기 여기도 바로 금방 이길게요.
아, 채널 주인장 주인, 동생님!
왜요?
게임에나 들어오세요. 왜 와이파이가 꺼졌다고 표시가 돼요.
됐어요? 끝났습니다.
왜 갑자기 서정호이즈가 되셨죠?
자, 마지막 판 가봅시다. 빅 아레나 가시죠.
빵,
님 했어요.
마지막 판.
님 안 돼요.
빵, 빵 간다.
님 안 돼요. 자, 카피바라 대한민국 씨 빅 아레나 갑시다.
네.
네.
근데, 에이, 채널 주인장님,
네.
전화 몇 시까지 할 수 있나요?
에, 일단 갔다 와서 아빠한테 좀 물어봐야 되네.
예, 아빠한테 물어보시고 가능한 말해보세요. 저 있잖아요. 숙제할 때 님이랑 좀 통화 좀 하게요. 아시겠나요?
네. 에너, 에너지 식품.
저 랜덤입니다.
갑자기 더블 점프 돌격해가지고 안서우한테 옴. 나 카피바라. 더블 점프도 안서우 킬 가능? 안, 안서우 헤드샷?
나 랜덤이야.
어, 안시우 너무 아파.
<laughs>
그냥 주인장님 어퍼는 에바죠?
짠, 짠,
어?
<laughs>
아,
짠, 짠, 짜란, 짠.
안 되겠어. 복사해야겠어.
복수 같은 소리 있네.
더블 점프 다시.
경기도 체인소맨이 아 비슷해. 여기서 다들 뭐해요?
어, 어, 어.
블랙홀. 여기서 다들 뭐 하세요? 어?
<laughs>
까비용?
이게 저격이다.
그 얍삽하게 잡는 이종만 이종만.
어, 잠깐, 잠깐, 잠깐.
저기 안서가 저기다 지뢰 깔아놨는데요?
어, 잠깐, 잠깐.
이종만 이종만.
아니!
어? 아 맞다, 저기 지뢰 있었지. 이종만.
이게 맞네?
어, 매끈매끈하다.
저기요, 김도훈 씨 뭐 하는 거야?
아, 매끈매끈하다. 아, 매끈매끈하다. 어, 어.
실제 저기서 뭐 하는? 응?
소크라테스 그 그리스 로마 신화한테 나오는 그런 소크라테스 말하는 것인가?
내가 이겼쥬?
아, 맞다. 아, 지뢰, 지뢰 잘해. 인정?
인정이요. 방금 건 나 진짜 아슬아슬했다.
아, 시우씨가 했어요. 아니, 이인 공격은 에바지. 에바잖아. 오래 사나이 힘있는 애지. 꺼져. 안 들어. 너 같은 쓰레기 팀. 아, 뻥이고. 애들이 정말 좋은 팀입니다. 아니, 씨, 씨푸드 왜 제 무대 던지세요? 카피바 너도 실명하겠어요.
카피바라는
<laughs> 여기 지금 카피바 동물왔다는 애들이 많거든요? 여기 지금 동물한테 은근 많이 해요.
아, 평평하다? 평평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내 말 왜 무시해요?
어, 잠깐만, 뭐야?
내가 내 말 왜 무시하냐고요? 엥?
<laughs>
내가 다 깎아놨는데, 이씨.
안서씨 지금 티백이가 됐어요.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아니.
저기, 장기, 엄청기. 재밌다, 이거. 여기 찍이 있습니다.
짠! 짠! <laughs> 너무 쉬운데요?
저기 잠깐만요. 님들아, 저 타임.
왜요?
뭐 할 게 있어요.
에, 할 거 있는 게 라이벌하는 거예요?
<laughs> 자, 찬호, 호, 두산바찬호, 호, 승리를 위해, 페어스의 바찬호, 호, 두산바찬호, 호, 두산바찬호, 호, 승리를 위해, 어제 바찬,
체력 십 남았었어.
두산바찬호. 두찬은 뭐야?
자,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은 가겠습니다. 모두들 안녕.